최근 삼성의 미 반도체 공장 신증설 소식이 잇따라 이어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 삼성은 미국 오스틴 파운드리 공장에 초격차 생산 라인을 증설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내년부터 3나노 공정의 시범 운영과 이후 본격 가동까지 계획하고 있어 앞으로 삼성의 파운드리 부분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삼성전자는 100억 달러를 투자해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파운드리 공장에 최첨단 생산 라인을 증설한다는 계획입니다. 파운드리는 fabless 등 공장이 없거나 부족한 반도체 업체의 주문을 받아 제품을 생산, 납품하는 사업입니다. 삼성전자는 오스틴 공장 주변에 신축 시설용 부지를 확보하기 위해 2018년부터 지난해 10월까지 축구장 140개를 합친 면적인 104만 4,089제곱미터 규모의 토지를 꾸준히 매입했습니다. 이와 같은 삼성전자의 공장 증설은 전 세계 파운드리 1위 업체인 대만 TSMC를 견제하는 동시에 인텔을 비롯한 미국 고객사의 물량을 추가로 확보하기 위한 전략으로 평가됩니다. 지난 22일 블룸버그 통신은 삼성전자가 100억 달러 이상을 투자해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스틴 삼성공장은 선폭 14나노미터, 28나노미터, 32나노미터 공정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스틴 공장의 주력 라인은 14나노미터이기 때문에 최신 AP 등을 생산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블룸버그는 정통한 관계자를 이용해 2022년 시험 운영을 거쳐 2023년 본격 가동하는 게 삼성전자의 목표라며 EUV 노광 장비를 쓰는 3나노 라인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3나노미터 공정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한편 TSMC는 지난해 총 120억 달러를 투자해 2024년 완공 목표로 미국 애리조나에 신공장을 건설키로 결정했으며 5나노미터 미만 최첨단 파운드리 라인이 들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TSMC의 미국 공장이 가동되면 인텔, 엔비디아, 퀄컴, AMD 등 주요 파운드리 고객사의 최신 반도체 외주 생산 물량이 TSMC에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삼성은 오스틴 공장 증설을 통해 TSMC의 수주 쏠림 현상을 견제하겠다는 전략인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전자와 TSMC의 미국 공장 신축이 완료되면 반도체 수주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라며 최근 인텔까지 반도체 외주 생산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시장이 더욱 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미국 공장 증설로 삼성의 파운드리 분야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오스틴 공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